반갑습니다. 곰잼입니다. 오늘 알아볼 것은 펀딩금을 가장 많이 모은 보드게임들입니다. 보드게임이라는 것이 회사도 비교적 좀 작고 대부분을 수작업으로 하기 때문에 대표적인 다품종 소량 생산이란 말이죠. 그래서 다른 산업들보다도 펀딩이라는 시스템을 많이 사용합니다. 잘못 생산했다가 판매가 부진하기라도 하면 그대로 업체가 망해버릴 수도 있는 게 바로 이 보드게임 사업이거든요. 최근에 보드게임 한글판이 많이 나와서 와디즈 같은 국내 펀딩 업체에서도 보드게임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몇 년 전만 해도 펀딩하면 킥스타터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리스트는 킥스타터 펀딩 금액을 기준으로 가장 높은 금액을 모았던 보드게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보드게임들이 있을지 저 곰잼과 함께 보시죠. 펀딩 금액을 가장 많이 모은 보드게임 9위는 테인티드 그레일 아발론의 몰락입니다. 이 게임은 총 494만 30파운드, 한화 약 82억의 펀딩 금액을 달성했고요. 41,939명의 후원자를 모았습니다. 이 게임은 처음 킥스타터에 등장했을 때부터 사람들의 관심을 모았는데요. 펀딩 시작하고 하루도 안 돼서 16,000명의 후원자를 모으는 괴력을 발휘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피겨 잘 뽑기로 이름난 어웨이큰 렐름의 피겨, 당시 폭발적인 인기를 끌던 7대륙과 글룸헤이븐을 합쳐놓은 듯한 게임성, 10만 단어 이상의 방대한 스토리와 볼륨, 이 정도면 대작의 냄새가 솔솔 풍기다 못해 진동하는 게임이죠. 킥스 초반에 어떻게든 한국인 500명을 모아서 한글판을 노려보자 라는 움직임이 있기도 했죠. 당시 작가가 한국에서 1000명 이상이 신청하면 한글화를 고려해보겠다는 얘기도 했기 때문에 당시 커뮤니티에서는 한번 해보자고 하는 분위기가 생기기도 했지만 물론 1000명은 안 됐고요. 이건 당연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보드게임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결국 이 게임은 한 업체에서 정식 한글판을 내기에 이르렀습니다만 이후 이 게임 때문에 여러가지 사건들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건 기회가 되면 다음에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위는 네메시스 락다운입니다. 네메시스 락다운은 517만 4,153파운드, 한화 약 86억 원을 모았고요. 후원자는 41,907명이었습니다. 네메시스 락다운은 SF 호러 생존 게임 네메시스의 후속작으로 협력 배신 장르의 정점에 올라있는 게임으로 평가받습니다. 원작 네메시스의 배경이 우주선이었다면 락다운은 화성 기지가 배경입니다. 기지에 침입한 괴생명체 나이트 스토커를 상대로 살아남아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플레이어들끼리 협력하기도 하고 필요하면 뒤통수를 치기도 하면서 사투를 벌여나가는 게임이죠. 원작 네메시스의 평가가 워낙 좋다 보니 오히려 확장이 더 많이 팔린 특이한 케이스가 되었습니다. standalone으로 단독 게임이 가능한 것도 한몫을 했겠죠.
7위는 아이작의 번제 4개의 영혼입니다. 이 게임은 672만 471달러, 한화 약 88억 원의 금액을 모았고 후원자는 47,854명입니다. 이 게임은 원작이 있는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보드게임에 대한 정보는 거의 찾기가 힘듭니다. 그래도 이렇게 많이 들어갔다는 것은 뭔가 있긴 있다는 얘기인데, 그러다가 쭉 찾아보니까 2000달러에 뭔가 이상한 게 있습니다. 빅보이가 목욕한 물을 같이 준다네요.
뭔 개소리!
찾아보니까 이 아저씨 원작자네요. 에드먼드 맥밀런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뭐하는 사람이죠 이 아저씨? 아무튼 보드라이프에도 아무 글이 없는 걸로 봐서는 국내에서는 해본 사람은 거의 없고 해외 유저들이 열광하는 어떤 무언가가 있는 것으로만 추측되네요. 6위는 7대륙입니다. 707만 2757달러, 한화 약 93억 원을 모은 게임이고요. 후원자는 43,733명이네요. 이 게임도 기념비적인 게임이죠. 주인공이 숨겨진 대륙 7번째 대륙의 모험을 떠났다가 저주에 걸려오고요. 그 저주를 해결하기 위해 다시 한번 7대륙을 모험하는, 모험에 의한 모험을 위한 보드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을 기점으로 카드로 맵을 만드는 형식이 유행하기 시작했고 볼륨이 어마어마한 보드게임도 먹힐 수 있다는 것을 실제로 보여주기도 했죠. 본판 기준 카드가 1000장 이상의 게임인데 펀딩 이후 일반 판매는 없을 거라 작가가 박아놨기 때문에 아직까지 한글판 출시가 요원한 게임이기도 합니다. 5위는 위쳐 올드월드입니다. 684만 648유로, 한화 약 97억이고요. 후원자 45,162명을 모았습니다. 디지털 게임으로 한 획을 그은 위쳐 시리즈의 보드게임 버전으로 아쉽게도 우리가 잘 아는 게롤트나 시리 같은 캐릭터가 나오진 않네요. 게롤트가 활약한 시대의 이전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 게임 자체가 테인티드 그레일 같은 스토리 게임이 아니라서 디지털 버전의 대서사시 같은 느낌을 기대했다면 좀 실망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고 해요. 게임의 목적이 위쳐를 잘 성장시켜 몬스터나 다른 플레이어와 싸워서 트로피를 모으는 겁니다. 한국에서 펀딩을 따로 한 적도 있었는데 이때는 사은품으로 무려 글룸헤이븐 사자의 턱을 준 적도 있습니다. 4위는 Exploding Kittens. 이 게임도 기념비적인 작품입니다. 878만 2,571달러, 한화로 약 115억을 모았는데 이때까지 소개해드렸던 또 앞으로 소개해드릴 게임들은 다 규모가 큰 보드게임들이에요. 게임 가격도 최소 10만원은 넘어가는 것들인데 이 게임은 되게 작은 카드 게임입니다. 게임 가격이 본판 기준 20달러밖에 안 했거든요. 근데 이 돈을 모았다는 것은 후원자가 엄청 많다는 얘기겠죠. 후원자가 무려 21만 9,482명입니다. 후원자로는 킥스타터 전체 탑입니다. 보드게임 카테고리가 아니고 음악, 미술, 비디오 게임, 기타 등등 모든 분야를 통틀어서도 후원자가 아직도 이 게임이 제일 많아요. 게임은 아주 단순한 카드 게임입니다. 덱 안에 폭탄 고양이 카드가 있는데 이걸 뽑는 사람이 탈락하는 거예요.
약간 미국 카툰 감성이 들어가 있는 카드고 규칙도 사실 그렇게 특별할 것은 없는데 이게 왜 이렇게까지 인기를 끌었는지는 저도 아직 미스터리입니다. 한글판 출시되어 있고 2만원대면 충분히 살 수 있기 때문에 궁금하시면 한번 플레이 해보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3위는 마블 좀비. 비싼 게임으로 유명하죠. 펀딩 금액은 903만 2,583달러, 한화로 약 119억이고요. 후원자는 오히려 뚝 떨어져서 28,974명입니다. 후원자가 다른 게임에 비해 훨씬 적은데도 불구하고 펀딩 금액을 많이 모았다는 것은 그만큼 게임이 비싸다는 말입니다. 코어 박스 기준으로 130달러, 17만원 넘어가고요. 풀 패키지로 산다면 무려 615달러입니다. 한화 한 80만원이 넘어가는 가격이에요. 그나마도 이건 애드온 몇 개가 빠져있는 가격인데 한국어판으로는 모든 리워드가 포함된 포식자 패키지를 팔았거든요. 이 가격은 무려 94만 9천원. 근데 이것도 예상했던 펀딩 금액을 초과 달성했었습니다. 100만원 육박하는 보드게임을 사는 사람이 이렇게 많았어? 를 느낄 수 있는 펀딩이었죠. 게임 자체는 Zombicide 게임이라고 주사위 던져서 좀비 때려잡는 비교적 좀 단순한 게임이에요. 이 게임이 이렇게 비쌌던 이유는 수많은 피겨들 때문이죠. 이쯤 되니 일각에서는 이건 보드게임을 사는 것이 아니라 피겨를 사는 거다 라는 얘기가 나오기도 했죠. 2위는 킹덤 데스 몬스터 1.5입니다. 1239만 3139달러, 한화 약 163억을 모았고요. 후원자는 마블 좀비보다도 더 적은 19,264명입니다. 게임은 cosmic 호러풍의 RPG, 빛이 거의 없는 세계에서 몬스터를 사냥하고 장비 만들고 마을도 발전시키면서 생존을 이어가는 게임입니다. 30 랜턴년 이상 살아남아서 이 세계의 비밀을 밝히면 엔딩으로 갈 수 있죠. 사실 이쪽 장르의 끝판왕격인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어 게임 하나와 수많은 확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확장이라고 해봐야 보통은 사냥 가능한 몬스터가 추가되는 것 정도. 이쯤 되면 보드게임이라기보다는 미니어처 게임으로 봐야 되는데 이쪽은 코어 세트가 400달러부터 시작합니다. 제일 비싼 옵션 중 하나인 갓 프로그도그 어워즈는 2000달러짜리인데 이것도 무려 400명이나 들어간 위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위는 프로스트헤이븐입니다. 1296만 9608달러, 무려 171억에 달하는 금액이고요. 여기는 후원자도 많아서 83,193명이나 들어갔습니다. 방금 킹덤 데스 같은 경우에는 세트 가격이 200만원 이상 하기도 하는데 여기는 풀 패키지에 리무버 스티커, 오거나이저에 코인까지 포함해도 240달러입니다. 갑자기 프로스트헤이븐이 막 해자같이 보이지 않나요? 워낙 전작인 글룸헤이븐이 큰 성공을 거두기도 했고 글룸에서 아쉬웠던 부분을 잘 메꿔서 나온 게임이기 때문에 유례없는 큰 성공을 거뒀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글룸보다는 좀 줄어들었지만 강력한 개성을 가진 16명의 새로운 클래스가 등장하고요. 악 성향이 과도한 처벌을 받던 글룸헤이븐에 비해 프로스트헤이븐에서는 악도 나름의 이득이 있도록 설계된다고 합니다.
동전만 떨어뜨리던 looting 시스템에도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하며 골드를 내고 마을에 새로운 시설을 지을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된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가장 많은 금액을 모은 보드게임들을 알아봤습니다. 요즘은 보드게임 한글판도 많이 나오고 신작들도 바로바로 국내 업체에서 수입해주는 추세라 게임을 구하기가 비교적 쉬워졌지만 얼마 전만 해도 신작 구하려면 펀딩, 해고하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킥스펀딩은 배송이 지연되는 일도 허다해서 돈을 넣어두고 잊어버리면 어느 순간 와있다라는 말이 나오기도 했죠. 하지만 크라우드 펀딩이 없었다면 탄생하지 못했을 명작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명과 암이 동시에 존재하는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